그렇게 나오면 우리도 수단이 없는 거 아니야.
해. 예.
예를 들어서 이놈들이 오, 오전에 재판하고 한 시간 뒤에 선고하겠습니다. 이렇게는 못 하거든.
음.
아니면 재판 끝났으니까 자 이제 선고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해버린다. 이건 불가능해요. 선고기를 지정해야 되거든.
예.
그러면 하루라도 빈 기간이 있단 말이에요.
음.
그때 탄핵소추해서 업무 정지를 시키면 되는 거예요. 그 판사를.
대법 어, 그 판사 해당 판사를.
아, 이심에, 이심이 예를 들어서 그렇게 장난을 치려고 하면은 그 재판부를 탄핵, 탄핵시켜서 업무 정지를 시키면 되거든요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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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예.
그러니까, 그러니까 대선 전에 이재명 대표를 날릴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
그게 제일 현실적이네. 음, 음,
우리도 의석을 가지고 있고 탄핵소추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건 없는데 이제 음.
음. 그러면 탄핵 아니 이거 날리면 그 탄핵을 헌재에서 지금 심의를 해야 하잖아요. 그럼 헌재가 시간이 또 필요하잖아요.
그렇죠.
그렇죠?
예.
그렇잖아요, 상식적으로.
아니 그러니까 그 그거 하는 동안에 이미 대선은 치러지는 지는 거라서 그러니까 쟤들이 그렇게 노골적으로 나오는 것도 한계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치러지는 거야.
그러니까 그 걱정은 해야 되, 되지만 우리는 최소 최대한 상식적으로 그간의 어떤 저거를 안 무너뜨리면서 가려고 하니까 생각을 하는 거지.
어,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. 어, 긴장을 하되 걱정하고 뭐, 뭐 어. 그렇지. 우리는 A를 지키고 갔고 저놈들은 깡패 짓을 한 거고 총칼을 들고 어.
그럼 저놈들이 노골적으로 나오면 우리도 다 탄핵시키면서 그냥 다 마비시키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.
그렇지, 그렇지.
바로바로 다 법개정하고.
눈에는 눈, 이에는 이.
그럼.